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가 신학기를 맞이해서 수많은 19학번 대학생들이 이제 많이 진학을 했잖아요. 그럼 뭘 많이 하겠어요, 이제?
그쵸. 이제 미팅이 많이 들어오겠죠?
아, 미팅을 많이 하나요?
아,
아, 저희가 뭐 많이 해본 편은 아니지만 그래도 정보와 꿀팁을 좀 전수해주려고 합니다. <laughs> 네, question and answer 진행해보도록 할까요?
미팅에 대한 몇 가지 궁금할 점. 저희도 이공계열 다니고 있는데 이공계열 다니면 미팅이 되게 많이 들어와요. 그죠?
왜냐, 이제 남자 비율이 거의 뭐 한 80%, 저희는 거의 90%까지 가거든요.
<laughs> 아, 저희도
네, 그러니까 아무래도 이제 여대 같은 경우나 아니면은 여자들의 미팅이 좀 많이 들어오는 편인 것 같아요.
그죠. 여자들이 많은 과에서
신학기 딱 들어가면은 단톡방이 있잖아요.
그죠.
그 단톡방에서 이제 보통은 뭐 어디 여대 어디과 뭐 4명 구합니다.
그럼 진짜 막 순식간에 차고.
예, 이런 식으로 막 순식간에 아 저요 저요 해서 막 많이 가져가잖아요.
맞아, 맞아.
이런 기회가 많이 들어왔을 때 해봐야 되나? 아니면은 나는 약간 너무 고려해야 될 사항이 많고 뭐 시간이 아깝다 되나?
시간과 돈이 또 드는 일이니까.
네, 그러니까
몇 번 정도 나가셨어요?
뭐 잘 기억은 나는데 뭐 한 그래도 엄청 많이 나가지는 않았고 얼마나 나가셨어요?
아, 저는 그 1학년 때는 아예 안 나갔고,
아, 1학년도 안 나갔고 1학년도 안 나갔다고요?
네, 그 <laughs> 2학년 때 나가고 복학해서 나가고 두 번밖에 안 나갔어요, 저는.
한창 뜨거울 때? <laughs> 아, 두 번이요?
지금 생각해보면 좀 후회돼요. 그러니까 왜냐면 지금 기회가 없으니까 지금은 1학년 때 진짜 제일 많이 오잖아요.
그쵸. 1학년 때가 피크.
1학년 때 1학년 때 거의 한 80% 군대 갔다 와서 복학해서 거의 <laughs> 한 학기에 한두 개 정도.
복학해서는 0에 수렴하는 수치가 아닌가. <laughs> 잘 생각해 보건대 꼭 미팅이라고 해서 아, 뭐 여자친구를 만들어야겠다. 아, 물론 이런 목적으로 나간 사람들 많죠.
아, 맞아. 아, 그쵸, 그쵸.
많은데 꼭 그런 거 아니더라도 뭐 새로운 여자인 친구를 뭐 만들어 보겠다. 이거나 아니면 나는 이제 인싸가 될 거야. 그래서 이제 인맥을 만들 거다.
다른 학교 친구들.
여러 학교에 나는 여기 여대도 만들 거고 뭐 다른 대학교도 만들 거고 나는 이제 인싸가 돼서 나는 뭐 세계를 제패할 거다.
아, 그치, 그치.
이런 느낌으로 그냥 가볍게 나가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맞아, 그냥 친구 만드는 느낌으로.
친구 만드는 느낌으로. 아, 근데 이게 막상 이 시간이 닥쳐오면은 진짜 가기 귀찮아져요. 이게 미팅이 진짜.
아, 맞아요. 귀찮아. 돈도 이게 생각보다
돈도 보통은 이제 뭐 다 뿜빠해서 내긴 하니까.
그쵸, 그쵸. 그건 뭐 일반적인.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기회가 있으면 자신이 이제 돈과 시간이 여유가 있다면은 최대한 많이 나가서 그냥 뭐 많은 친구들 사귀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리고 뭐 그 중에서 자기가 진짜 잘 맞는 친구가 있다면 인연이 될 수도 있는 거고.
저 같은 경우에도 이제 처음에 나왔을 때 나름 재밌다고 생각했어요. 1학년 때 안 나간 걸 좀 후회했어요. 그게 귀찮기도 하고 그 다음 자신도 없었어요. 약간 낯가림도 있고 처음 만난 사람이니까.
아,
근데 가면 이제 꼭 리드 잘해주는 사람이 또 있기 때문에 아, 이런 사람도 있구나 하면서 그냥 새로운 사람 만나고 오는 느낌으로 저도 최대한 많이 나가는 거, 여유가 된다면.
예. 요즘에는 이제 아무래도 보통은 이제 룸 술집이나 이제 그런 술집에서 성인도 됐고 하니까 이제 술이 동반된 상황에서 이제 미팅이 진행이 되죠.
그쵸.
이제 아직 20살이니까 술을 자신이 잘 못 마시는지 못 마시는지 잘 모르는 상태에서 만약에 못 마신다고 했을 경우는 좀 약간 부담이 될 수 있어요.
맞아, 맞아.
술을 마셔야 되니까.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술을 잘 못 마셔요. 맥시멈으로 마시면은 한 병이긴 한데 거의 못 마시는 편이라 즐기지 않으니까 가서 말을 했어요.
즐기지 않죠, 술을.
그냥 나는 술 못 마신다. 그래가지고 이제 적당히 뭐 친구들 한 잔 마실 때 나는 이제 반잔 정도로 이제 페이스를 맞춰 나간다거나 그리고 그렇게 마셔도 이제 텐션은 거의 동급으로 따라가니까.
아, 그렇죠. 다른 애들 취하는 만큼 너도 취하니까.
예. 취하니까 이제 그래서 술을 못 마셔도 그렇게 큰 문제는 될 것 같지 않다.
저는 좀 답변하기가 좀 곤란한.
아, 왜요?
<laughs> 술을 그래도 좀 하는 편이니까. 네.
아, 그쵸.
저는 이제 주변 사례를 좀 들고 와보자면 확실히 술 못하면 미팅 가서 죽는 경우도 좀 있긴 해요.
아, 저 한 번 토한 적 있어요.
네. 그러니까 아예 그냥 기절 자고 있는.
아, 그런 경우, 아, 이런 경우는 좀 안타깝죠.
그렇죠, 그렇죠. 아무래도 좀 미팅에서 배제가 자연스럽게 되니까.
거의 뭐 약간 제외. 아, 너는 없는 사람. 네.
그러니까.
3대4 미팅.
그렇죠. 그렇게 되니까 주변에서 근데 그래도 다 꾸준히 나가더라고요.
아, 저 같은 경우는 그랬어요. 마시다가 이제 더 이상 못 마시겠는 거예요. 그래서 아, 나 얘들아, 나 더 이상 못 먹겠어서 그런데.
어, 이제 그 술자리에 이제 패만 안 되면 되는 거 아닌가요?
아, 네, 그쵸.
약간 여명 같은 거 준비해서 가는 친구들도 좀 있었고, 예.
아, 미리 미리 이제 위를 보호한 다음에 간을 좀 이제 해주고 하면은 뭐.
미리 간을 보호하는 방법에는 <laughs> 여명 808, 그리고 <laughs> 그리고 상쾌한, 그리고 또 최근에 들은 건데 그 이온 음료 원샷하고 가면 혈류량이 많아져서 덜 취한대요, 술.
아, <laughs> 있어요? 아, 여명 808 홍보대 거의 홍보대사? <laughs> 아, 상쾌한. 신기하네. <laughs> 저는 원래 제가 알고 있는 이론으로는 같이 섞어 마시면은 더 금방 취한다고 들었는데.
<laughs> 막 금방 죽는다고. 근데 그게 아니래요. 낭설이래요, 낭설.
물론 이게 다 썰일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아, <laughs>
이게 다 뭐 친구들도 이제 못 마시는 걸 아니까 뭐 커버를 좀 해줄 수도 있고.
영 아니다 싶으면 다음번에 안 나가면 되니까.
네, 다음번에 뭐 한 번은 나가보고, 아, 내가 술 못 마셔서 더 이상 안 되겠다, 이렇게 이러다 싶으면 이제 안 나가면 되죠.
예, 한번 나가보고. 그리고 미팅마다 분위기 차이가 있기 때문에, 예, 술 많이 마시는 미팅과, 예, 맞아, 맞아, 맞아.
아, 그쵸. 또 이게 멤버들에 따라서 이게 분위기가 많이 달라진다가, 으쌰 으쌰 마시자 마시자 약간 이런 분위기면은
그럼 이제 두 병 넘게 마신 경우도 있고, 한 병 이내로, 맞아, 맞아.
아닌 경우는 이제 진짜 막 얘기만 하면서 그냥 그래가지고.
맥주만 마시는 경우도 있고 거의.
아, 그리고 또 이제 술 게임을 많이 하잖아요.
맞아.
술 게임 잘하시면 됩니다.
맞아. 술 게임 잘하면 뭐 한 잔만 먹고 끝났어도.
저는 이제 술을 잘 못 마시니까 아, 난 이 게임 아니면 죽는다 이 생각으로 진짜 집중해가지고 막 게임했죠. 막 랜덤 게임 하고.
아, <laughs> 그 게임 안 할 수도 있어 이제.
그래서 너무 오래돼가지고 약간 그런 경험이 있었다. 그쵸? 그런가? 아, 비슷하지 않을까요?
<laughs> 아, 맞아.
근데 제가 아는 이제 여자들이 보는 시선으로 이제 상식은 여자들의 시점에서 남자들의 얼굴만 보고 판단하는 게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laughs>
대부분 여자들이 옷 입는 스타일, 그리고 뭐 얼굴도 안 보진 않겠죠.
음,
그리고 풍기는 느낌이나 비율, 아니면은 아, 그런가?
느낌. 비율. 비율도 외모잖아, 임마.
<laughs> 아, 그냥 외모에 들어가나? 아, 그러면 말재주?
아, 그치, 말재.
약간 이런 걸로 이제 복합적으로 100%가 되는 거지. 딱 얼굴만 보고 아, 잘생겼다, 와, 사귀어야겠다, 이런 이 남자다 이런 게 아니니까 여자는 전체 좀 느낌을 본다고 하더라고요.
아, 음,
약간 분위기. 아, 저 뭐 제 생각하기엔 좀 이제 미팅 자리에서는 말을 많이 하는 거를 삼가했으면 좋겠어요.
아, 아,
추가적으로 뭐 얘기해보자면 인기남이 되려면 제 생각에는 좀 짜져 있는 게 중요해요.
<laughs> 인기만.
좀 조용히.
아,
아, 뭐라고 해야 되지? 너무 막 이 미팅에서 너무 막 자신이 주가 돼가지고 주도하면 안 돼요.
맞아, 맞아. 주도하면 안 돼.
왜냐, 주도하면은 그냥 MC예요, MC.
어. 남들만 잘 되는 거.
그냥 남들이 이제 야, 아우, 둘이 아 좋아, 뭐, 아 좋아 이런.
그러니까 짝지어지고 자기는 이제.
네, 그렇게 만약에 나대는 경우는 어떻게 되냐, MC를 봐요. 그래서 거의 뭐 약간 분위기를 다 이끌어 주는데 결국에 자기 옆에는 아무도 없어.
예. <laughs> 그치, 그치.
혼자 이제 터벅터벅 나오는 거죠. 터벅터벅. 이제 이렇게 안 되려면은 좀 조용히, 그래도 약간 적당히 이제 가끔 웃음 포인트에서 약간 말 던져주는 건 좋은데 너무 자신이 주가 돼서 약간 MC가 되진 말아라.
맞아, 맞아.
너무 막 자기가 여자친구를 만들려고 생각하지 마세요.
마인드 자체를 편하게 그냥 친한 친구를 뭐 사귀러 간다, 아니면 새로운 인연을 뭐 만나러 간다, 이렇게 이 정도 생각해야지 막, 아, 난 얘랑 꼭 사귈 거야, 뭐 여자친구를 만들 거야, 약간 이런 너무 강박적인 하이에나 같은 약간 이런 마인드 버리셔야 됩니다.
그쵸.
제 생각에는.
티 나잖아요, 사실.
아, 여자들 입장에서도 좀 이렇게 자연스럽게 다가가는 게 좋지.
우리끼리 봐도 솔직히 티가 나는데 그 눈빛부터 달라.
왜? 그 하이에나 같은 눈빛, 전 극혐합니다.
<laughs> 맞아. 눈빛부터.
<laughs> 눈빛보다 약간 뭐 어떻게 해볼 거다, 약간 이런 마인드를 좀 버리세요.
맞아.
여성분이 뭐 술을 좀 많이 먹은 것 같다 그러면은 그냥 빈 물잔에 물 채워주고 약간 이런 사소한 배려?
듣기로는 숙취에 도움되는 것들 그런 거 하는 친구들도 있고.
그런 거 아니면 그 신인 텀들이 있거든요. 게임 막 엄청 하다가 이제 화장실 타임이나 담배 타임 약간 <laughs> 담타가 있어요.
음. 담배, 맞아, 담타. <laughs>
그럼 이제 그때 마음에 드시는 이성분이나 아니면 전체 다한테 뭐 초코우유를 사다 준다던가 약간 그런 사소한 배려.
아, 맞아요. 그리고 그때는 좀 그 평소보다 좀 로우 텐션으로 얘기하잖아요. 좀 더 진지하게.
네. 네, 소수로 이제 이야기를 하다 보면 가게 돼서 약간 좀 진중한 대화를 하잖아요.
서로를 좀 알아볼 수 있는 시간.
이제 그때를 좀 잘 공략하셔야 됩니다. 혼틈타라고 하죠. 혼란을 틈타. <laughs>
미팅 자리는 이제 처음 서로 다 처음 보는 사람들이잖아요.
아, 그쵸?
그러니까 아무래도 근데 첫인상이 크게 작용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맞아.
첫인상을 작용하는 게 꼭 얼굴만은 아니다.
얼굴만은 아니다.
뭐 옷도 좀 단정하게 입고 간다거나 너무 튀지 않게 머리를 좀 이쁘게 하고 간다거나 전체적인 분위기를 보기 때문에 뭐 저는 이론적으로 빠삭합니다.
맞아. 맞아. <laughs> 입도 좀 단속 좀 하고
<laughs> 또 좀 이제 조심히 좀 평소에 좀 말 언행도 좀 이제 조심히 하고 그러면은 뭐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욕을 많이 하거나. 음,
이것도 문제가 되는데요. 이제 여자 4명, 남자 4명이 만나게 되면은 이제 그런 분위기가 자동적으로 형성이 돼요. 그래서
그렇죠. 파트너를 고르죠. 일단.
파트너를 이제 선택을 하니까 게임하면서.
그렇죠. 그렇죠. 표정 보면 다 자기가 원하는 파트너랑 됐는지.
예, 그리고 표정 보면 다 눈빛에서 드러나거든요.
<laughs> 어, 맞아.
그 친구만 쳐다보고 있고 막.
그리고 막 흑기사나 이런 거 해줄 때도 다르지.
분위기가. 흑기사도 이제 술 대신 마셔주고 이러면
뭐 러브샷 이런 거 할 때도
이제 이런 걸 또 언제 알게 되냐. 이제 남자들 같은 경우는 이제 담타나 이제 화장실 타임 때 이제 화장실에서 이런 식으로 막 대화를 합니다.
음,
이제 오줌 싸면서 아, 야, 너 누구 괜찮냐?
어, 누구 <laughs>
아, 이러면 이제 이 친구가 나는 아직 잘 모르겠는데 좀 뭐 그 3번이가 좀 괜찮은 것 같아, 뭐 이런 식으로 말하면 아, 난 2번이 괜찮은데, 이런 경우도 있지만 갑자기 친구가 이제 난 3번이가 괜찮은 것 같아.
어, 음,
근데 나도 3번인데.
그럼 갑분싸.
그럼 이제 약간 갑분싸인데. <laughs>
괜찮은 척하지만 속은 괜찮지 않죠.
아, 그쵸. 이게 약간 좀 민감한 부분이라.
그리고 민감하기도 하고 정말 본인이 착하거나 여자보단 친구 약간 이런 느낌이면 깔끔하게 포기하겠지만 일반적으로는 더 어필하려고 하는 그런 것도 있지 않나요?
그쵸. 이제 거기다 이 술도 조금 들어가가지고 아, 내가 쟁취할 거야, 말도 안 되지, 뭐 약간 이런 느낌으로 갈 수도 있긴 한데, 이런 경우는 이제 뭐 약간 case by case인 것 같아요.
어, 맞아. <laughs> 어, 어.
만약에 진짜 막 자기가 너무 마음에 든 거예요. 관계를 좀 발전해 나가보고 싶고 좀 인연이 되고 싶다 이러면 뭐 친구한테 뭐 진중하게 화장실에서 좀 위치가 좀 애매하긴 한데 뭐 얘기를 해본다던가, 아, 밀어줘라, 나 한 번만, 야, 다음에 또 내가 밀어줄게.
아, 좀 밀어줘라. 밀어줘라. 아니면 뭐 어쩔 수 없죠. 한쪽이 포기 못하면 경쟁해야죠. <laughs> 어,
경쟁 사회잖아요. 그러면 이제 자신이 뭐 어필을 한다던가 아니면 그리고 결정적으로 선택은 여자가 되지.
어. 맞아. 어차피 결과는 <laughs> 여자가 해. <laughs> 둘 다 마음에 안 들 수도 있어.
<laughs> 여자가 둘 다 마음에 안 들 수 있어요. 둘 다 김칫국 원샷일 수도 있고 그렇긴 한데 좀 신중하게 생각해서 본인이 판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이 부분은.
미팅을 하고 끝나게 되면은 마음에 드는 이성이나 미팅 자체에서 이제 파트너가 있잖아요. 보통 그 파트너들이랑 번호 교환을 많이 하죠.
그쵸.
아니면 파트너가 아니더라도 뭐 다른 친구가 아 뭐 이 친구는 친구로서 괜찮다, 아니면 발전 가능성을 좀 보고 싶다 해서 뭐 번호 교환을 하는 경우도 있고. 20살 때 같은 경우는 좀 많이 막 연애를 하고 싶어하는 부분이 큰 것 같아요. 좀 이제 잘못된 부분이 너무 막 적극적으로 들이댄다거나 그 여성분이 입장에서는 아 그냥 친구로서 번호를 교환할 수도 있단 말이에요. 애프터도 자신이 하기에 달렸는데 하기에 달린 거 플러스 그 여성분의 마음이 어떤지 이제 두 개로 이제 결정되는 것 같은데요.
<laughs>
잘 되는 커플도 있고 사귀었는데 금방 깨지는 커플도 있고, 다른 경우는 뭐 여자는 그냥 친구로서 생각했는데 너무 남자가 들이대가지고 그냥 뭐 친구로서도 못 지내는 경우가 있고,
맞아. 그리고 그냥 계속 친구로 지내는 경우도 있잖아요.
아 친구로서 지내는 경우도 있어요.
그리고 그 미팅 그룹끼리 그냥 계속 연락하는 경우도.
아 이제 이렇게 되는 경우도 있어요.
어,
그룹끼리 4대4 이제 톡방이 있으니까 이제
3대4. 뭐 그중에 뭐 한 커플 만났다가 깨지면 뭐 3대3 되는 거고.
3대4 안 됩니다.
<laughs> 아, 그냥
다 같이 갈라집니다. <laughs> 뭐 애프터는 이제 본인이 하기에 달렸지만 꼭 애프터를 한다고 해서 꼭 사귀는 건 아니다.
아주 운이 좋으면 먼저 여성분한테 연락이 오는 경우도 있잖아요.
아 그런 경우 이제 있죠.
그렇죠.
아까 앞에서 꿀팁 알려드린 인기남이 되는 방법.
<laughs> 참고하면 가능?
네, 참고만 하세요. <laughs> 절대 그렇다는 게 아니라 그런 경우에는 이제 먼저 오는 경우도 있고, 근데 이제 본인이 마음에 들면은 뭐 연락을 이어가서 만나봤는데 괜찮다, 그럼 이제 사귈 수도 있는 거고.
거의 뭐 논문 하나 나오겠는데.
<laughs> 미팅 학개론. <laughs> 오늘은 저희가 뭐 한 5가지 새내기들을 위한 미팅 꿀팁, 상당히 주관적인 저희의 엄청나게 작은 표본으로 <laughs> 몇 번 안 되는 그 미팅 경험으로 한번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laughs> 그렇죠. 정말 주관적인. 몇 번 안 되는 그 미팅 경험으로.
여러분들이 그냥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재미로 보고 신경 쓰지 말고 본인의 스타일대로 나가셔도 충분히 뭐 가능성 있지 않을까. 조금 더 산 인생 선배로서 약간 <laughs> 너무 꽃망가요, 꽃망?
<laughs> 몇 살? <laughs>
오늘 저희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 다음에 좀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